할렐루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TV에서 방영되는 프로그램들의 이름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프로그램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오은영의 리포트, 금쪽 상담소, 결혼과 이혼 사이, 당신의 결혼은 안녕하십니까? 고딩 엄빠. 쭉 나열했는데 이 프로그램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laughs> 제가 그냥 말하겠습니다. <laughs> 가족이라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족 안에서의 생기는 여러 문제들을 상담하고 또 관찰하는 그런 예능들이 지금 한국 사회에 계속해서 생겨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프로그램들, 예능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참 한국 사회에 점점 이 가족됨이 사라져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와 더불어서 진짜 복음이 필요한 곳이 가정이구나라는 것을 더욱 크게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가정의 위기가 찾아온 이 한국 사회, 그리고 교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도 가정이 깨어지거나 가정의 문제로 어려워하는 많은 성도분들이 계신데요. 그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이 창세기 2장의 말씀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가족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매우 잘 알려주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가족의 모습으로 우리가 회복되기를 결단하고 또 기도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 가족이라는 제도를 누가 만드셨나요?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가족, 우리의 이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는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으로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시냐라는 것입니다. 이 무엇으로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냐라는 것들에 대한 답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만드신 이 동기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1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신 이유는 아담이 혼자인 것이 보기에 좋지 않으셔서 이 가정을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게 여기시는 그 마음을 긍휼의 마음이라 이야기할 수 있고, 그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아담의 연약함 또 부족함을 자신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이 가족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으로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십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 하나님이 다스린 이 사랑은 어떠한 사랑인가를 우리가 또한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일까요? 오늘 본문에 매우 잘 나타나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상대방을 잘 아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잘 아는 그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매우 잘 아셨습니다. 또 아담과 친밀히 교제하면서 아담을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연약한 것이 무엇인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또한 매우 잘 아셨습니다. 그 아는 것, 그 사랑의 결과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셨죠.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이 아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서로의 약함을 사랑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약함, 혼자 있는 그 외로워하는 그 약함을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결과로 동일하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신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약함을 비난하거나 약함을 용납하지 않는 그러한 거절의 사랑이 아니라 약함을 용납하고 사랑하고 이해하는 참 사랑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은 세 번째로 하나 되게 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 강함과 약함을 자신을 드러내는 데 사용하지 아니하고 강함으로 상대방의 약함을 돌보아주고 또 이 약함을 비난하기보다 약함을 덮어주고 사랑하는, 그래서 서로가 하나 되어져 가는, 또 하나로 지어져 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아담과 하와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자신의 사랑의 결과인 하와를 데리고 가셨어요. 그리고 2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이 하와를 보자마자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와는 무엇으로 만들어졌죠?
뼈와 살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아담은 이 하와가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이 하와의 존재를 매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잘 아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아담이 하와를 사랑한 것이죠. 이처럼 이 아담과 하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신이 정의 내린 사랑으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와의 연약함을 사랑하여 자신의 강함으로 덮어주고, 하와 역시 자신의 강함으로 아담의 연약함을 덮어주는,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러한 완전히 하나된 관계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아담이 하와를 사랑한 것처럼, 하와가 아담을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가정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근데 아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서로가 하나 되는 사랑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라고 얘기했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그것이 차고 넘쳐서 아담과 하와가 서로를 사랑한 것이죠. 이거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리고 에베소서 5장 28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또 그리스도의 사랑이 동일한 것과 같이 나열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졌다라는 것을 다른 의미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앞서 우리가 살펴본 하나님의 사랑 특징 세 가지를 그대로 나에게 적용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또 내가 말씀 앞에 나아가서 나의 속된 말로 꼬라지를 보는 겁니다. 꼬라지. 나의 죄인됨을 보는 거요. 나의 약함을 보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그 죄인됨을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는지를 경험하는 것, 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용납할 줄 압니다. 또 나를 이해하고 받아줄 줄 압니다. 나의 연약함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또 나의 약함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의 약함으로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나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 사랑을 경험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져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여서 남편과 아내를 사랑해야 하며 또 자녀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말처럼 쉬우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우리의 가정들을 돌아볼 때, 또 우리 가정 안에서의 나의 모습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 충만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뒤로 하고 나의 죄인됨, 즉 나의 이 결핍, 나의 이 두려움, 이 불완전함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는 그러한 죄악의 유혹 때문에 넘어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가정 안에서 계속해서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들이 수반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이 결핍이 동기가 돼서 자녀와 남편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 결핍이 동기가 돼서 남편과 또 아내, 또 자식들을 사랑하는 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 그러냐면 욕심입니다. 욕심. 그래서 여러분, 이 욕심의 현상이 우리 가정 안에서 어떻게 나타나냐면 특별히 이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나타나면 바로 자녀를 과잉 보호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녀에게 돈을 강요합니다. 그리고 자녀에게 사회적인 성공을 강요합니다. 학벌을 강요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이 자신의 욕심으로 자녀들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자녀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생명 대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피조물들을 우상 삼는 욕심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욕심의 결과가 무엇인가요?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1장 15절. 네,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으니라. 욕심이 어떠한 결과를 낳는다고요? 사망을 낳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그러한 욕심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평생을 부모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하면 나의 부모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까? 돈을 많이 벌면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이 자신의 생명인 것 마냥 그렇게 삶의 목표를 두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욕심대로, 부모의 욕심대로 살아간 자녀의 결과는 또 어떻습니까? 나중에 그 자녀가 결혼하고 자녀를 낳게 되면 또 욕심을 낳게 되고 또 사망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으로 그 충만함 가운데 자녀들을 사랑하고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고 있나요? 아니면 자신의 결핍, 즉 욕심으로 자녀와 남편을 사랑하고 있나요? 그럼 돌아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세상에 믿지 않는 이 가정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오늘부터라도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져서 자녀와 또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살펴볼 것은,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랑이 동기가 되어서 우리의 가정을 창조하셨고 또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정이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목적은 창세기 1장에 나와 있는데요. 창세기 1장 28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1장 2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27절에 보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28절의 사명을 주십니다. 이 28절의 사명을 우리는 다른 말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가정, 이 가족이 창조된 목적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창조된 것이죠. 그래서 원리는 이것과 같습니다. 내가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남편과 아내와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우리의 가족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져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제자가 되어서 제자 삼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충만하여지는 이 하나님의 확장이 바로 가정에서부터 성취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정에서 성취가 되면 주님의 제자가 된 이 가정은 또 다른 제자를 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동기가 돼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 가정마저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쓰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교육해야 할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제자를 삼을 수 있는가? 이 성경의 원리를 여러분 전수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회적으로 안정될 수 있을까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생명 되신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나의 생명을 다 드릴 수 있을까? 그 신앙, 그 영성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한 지 이제 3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너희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다 동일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돈이요. 네, 돈이요. 네. 저는 대학 안 가고 취업할 거예요. 왜? 돈 벌어야 하니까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돈이 우상이 돼버렸습니다. 네. 하나님이 참 섬기는 신이 된 것이 아니라 돈이 신이 되어버렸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질적인 것도 주고 싶고 또 안정됨을 주고 싶지만 정말 여러분은 자녀들을 살게 하는 것은, 자녀들 이 험하고 강팍하고 위험한 이 세상을 살게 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만이 그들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돈을 우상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합니다. 눈물로써 이 자녀들의 죄악된 모습들을 통해 자복하며 회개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림 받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목숨을 거는 그러한 제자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헌신되어져야 합니다.